안녕하세요, 마먹입니다. 오늘은 지하철 신천역 1번 출구 앞에 국수방입니다. 국수방은 제게 특별한 게 직장생활을 처음 시작할 2008년에 오픈한 곳으로 꾸준히 자주 갔던 곳입니다. 초창기에 술을 팔다가 중간에 팔지 않다가 지금은 주류 4,000원에 다시 판매하고 있습니다. 국수 먹으러 가는데 자꾸 술 이야기만 해서 죄송합니다. 뭐 저의 술 추억이 있는 곳이라는 말씀입니다. 15년 동안 한 곳에서 유지해온 이유를 만나러 가보시죠. 메뉴판입니다. 얼큰이 칼국수는 먹기 전에 맵기를 말씀해 주시면 되고, 가격은 이제 그냥 그러려니 하고 먹습니다. 망할 놈의 커플 세트도 있고 가슴 아픈 1인 세트도 있으니 외로우신 분은 2인 세트 시키셔서 눈물 흘리시기 바랍니다. 술 한잔 하시고 싶으실 때 단품 보쌈도 있으니 참고하시고, 돼지는 튤립의 나라 네덜란드와 미국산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잡내 없이 꽃향기. 솔로분들 속 뒤집는 커플 세트입니다. 고기 120g에 국수 두 가지 원하시는 거 고르시면 됩니다. 고기는 전혀 잡내 없이 고소하고 곁들이는 무말랭이도 마음이 말랭말랭해지도록 달짝한 양념에 꼬들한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취향에 맞게 여러가지 양념장도 넣어주시는데 김치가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삭힌 청양고추는 맵기보단 감칠맛과 짠맛을 더해주니 적당히 넣으시면서 간을 맞춰 드시기 바랍니다. 이 집의 핵심인 김치입니다. 겉절이 형식인데 맵지 않고 감칠맛이 끝내줘 국수와 잘 어울립니다. 고추는 맵지 않고 아삭한데 크기가 참 부럽네요. 제가 좋아하는 얼큰이 칼국수입니다. 쑥갓을 좋아하지는 않는데 얼큰이 칼국수에 들어간 건 아주 맛있게 잘 먹습니다. 시원한 해장 육수에 얼큰한 양념장을 풀고 마지막에 계란을 풀어놓은 스타일인데 국물에 계란이 미치는 영향 없이 얼큰하고 살짝 짠맛이 느껴집니다. 맵거나 얼큰한 거 못 드시는 분들께서는 바지락 칼국수를 아주 매우 강추드립니다. 기본 해물 베이스 육수에 양념장을 넣으면 얼큰 칼국수, 양념장을 빼고 바지락을 넣으면 바지락 칼국수인 것 같습니다. 저의 추측이니 너무 믿지는 않으시길 바랍니다. 면발 어떠시나요? 양도 푸짐하고 적당히 도톰하면서 상당히 부드러운 게 식감과 목넘김이 아주 괜찮은 면발입니다. 국물의 감칠맛과 시원함, 담백한 게 아주 괜찮은 칼국수입니다. 얼큰 칼국수 면발도 동일하고 식감도 호로록 좋습니다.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주문하실 때 꼭 맵게 해달라고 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맛은 살짝 얼큰하면서 속 풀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계란이 들어가서 그런지 국물 맛은 해치지 않지만 국물은 상당히 부드럽게 훌훌 넘어갑니다. 삭힌 청양고추는 맵기 조절보다는 간과 감칠맛 역할이니 많이 넣으면 물 3리터는 드셔야 하니 적당히 맛을 보면서 첨가하세요. 15년 동안 꾸준히 인기 있는 이유가 있는 보쌈입니다. 수입이지만 잡내 하나 없이 고소한 게 술 생각 바로 나게 하는 그런 맛입니다. 이 집 고추 참, 이야, 아삭하니 참 맛이 좋습니다. 맛도 좋고 크기도 크고 이야, 이런 류의 얼큰 칼국수를 강원도에선 장칼국수라고 하는데 강릉, 속초 등 웬만한 가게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집은 대전 대흥동 칼국수집에서 이모님께 전수받아서 지금까지 영업하고 있는데 강원도 쪽보다 맛, 양, 가격에서 더 좋은 것 같은 순수한 저만의 생각이니 태클은 정중히 사양하겠습니다. 꼬들하고 달콤한 무말랭이와 보쌈의 조화는 소주 한 잔 딱 생각나게 하는 조합인 건 동의하시죠? 바지락 칼국수에 들어있는 바지락 양 보이시나요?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사장님 인심도 좋으십니다. 칼국수면과 고기의 조합은 냉면과 돼지갈비 조합이나만큼 우열을 가릴 수 없는 용호상박인 것 같습니다. 이 집 김치 또한 아주 괜찮으니 방문하시면 많이 많이 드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당근과 더불어 그냥 먹으면 별로인데 희한하게 얼큰이와 먹으면 묘한 매력이 있는 쑥갓입니다. 제가 이 집 오면 또 먹는 비빔국수입니다. 비주얼도 맛깔나게 생긴 게 맛도 시원하면서 많이 맵지 않고 달콤새콤합니다. 거기에 가늘게 썬 채소도 엄청 푸짐하게 들어있어서 평소 고기 많이 드시고 몸에 미안한 감정 많으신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메뉴입니다. 보통인데도 푸짐하게 느껴지시나요? 이제는 날씨가 쌀쌀해지기에 별로 당기진 않지만 입맛 없으실 때 별미로 추천드립니다. 비빔국수에 나오는 국물은 바지락 칼국수 국물이니 참고하세요. 국수만 15년 삶은 곳이니 면발 걱정은 주머니 깊숙이 넣어두시면 됩니다. 총평을 하자면 15년 내공의 얼큰 칼국수, 바지락 칼국수, 그리고 보쌈은 후회 없이 드실 수 있으니 해장하시러 가시거나 소주 한잔 하고 싶으신 분들께 살짝이 추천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좀.